오늘도 비거리입니다. 비거리 되게 중요한데 오늘은 임팩트 때 어떤 느낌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느낌에 대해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안녕하십니까, 마초 박입니다. 드라이버 칠 때 이제 많은 제가 레슨을 해본 결과 임팩트 할 때 실제 회원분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분들이 손에다가 압력, 전완근, 어깨, 팔 다 힘을 줘가지고 모든 순간에 힘을 다 실어내요. 이러면 경직이 돼가지고 일단 정확한 임팩이 안 나와요. 정타가 맞아야지만 거리를 살살 쳐도 보낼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힘을 주는 순간 내 손은 점점 내 몸과 멀어지면서 이렇게 되거나 바깥쪽과 안쪽을 잘 쓰죠. 아마추어분들 여기 잘 써요. 공 여기 딱 연습하다 보면 여기가 완전 더럽게 이렇게 막 이런 부분들이 왜 생기냐면은 일정한 임팩의 느낌이 아니라 손에 있는 거 막 싫어하는 사람 생각하면서 딱 때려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긴 거예요. 임팩은 생각보다 이 손이 빠르게 지나가는 게 중요한 거지 힘을 주는 게 아니에요. 편하게 빠르게 손이 움직일 수 있으면 더 좋은 스피드를 낼 수 있습니다. 장타 치는 선수들 보면 손목이 되게 흐느적거려요. 힘이 엄청 가볍게 쓰기 때문에 올바른 임팩이에요. 예를 들어 아마추어 분들이 임팩트 포지션 때 하는 이 백을 한번 쳐보죠. 아마추어 분들이 하는 실수. 하늘을 찌르듯이 막 밀어내죠. 임팩을 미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렇게 채찍처럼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크죠? 실제로 제 손은 별로 힘을 쓴 게 없어요. 드라이브보단 좀 스틱으로 한번 표현을 할게요. 손을 여기서 임팩을 땅 때려가지고 여기서 야씨 너 밀어줘 이런 게 아니라 미는 힘이 아니에요. 채찍처럼 얍세비처럼 막 때려야 돼요. 그래야지 이게 스피드를 낼 수 있는 거지, 땅 임팩 주고 밀어줘라 이렇게 해봤자 힘 절대 안 납니다. 정타가 안 나고요. 이 손이라는 건요, 부드러움 속에서 이렇게 던져지듯이 하면서 채를 휘둘러 줘야 돼요. 그래야 소리가 이렇게 잘 나는 부분이 생긴 거예요. 근데 공만 보면 이제 사정은 미는 거죠. 다들 이런 부분에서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백의 연습을 할 때도 치고 밀지 마시고 손목이 내려올 때 이런 부드러운 느낌에서 지나가듯이 자꾸 손이 편하게 써줘야지만 올바른 임팩을 쓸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거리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. 여기서 정타에 맞는 부분이 훨씬 더 많이 생기고, 생각보다 이렇게 힘을 꽉 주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얍삽하게 스피드를 내면은 더 생각보다 살살 쳤는데 클럽 스피드는 더 증가하게 돼 있을 거예요. 이거는 확실합니다. 그래서 이런 손부터 올바르게 쓰는 것부터 해서 한번 임팩트를 만들어 보세요. 마초 박이었습니다.